에헤 이게 스프라는 거구나. 다 같이 놓고. 아, 그리고 3분. 너 여기서 뭐해? 여긴 우리 구역이야. 우리 구역 좋아하네. 야, 저리 가! 어, 우리 구역인데, 그치? 맞아. 3분이 지나가 버렸네. 惜しかった。<ged ad> <ashi> <ged ad> 맛있다. 음, 음, 음. 응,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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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들이내 라면을 야, 로들 어? 아, 어, 국물까지 다 먹었네. 억울해, 어, 그래, 난한 젓가락. 너무 욕심을 부리니까 죄 받은 거야. 알겠느냐?